지난 7월 26일 12시 동구 초량 소녀상 앞에서 부산여성행동 시민단체연합 회원 30여 명이 나와 수요 집회를 열었다.
그 정신을 이어가고 계시는 우리 수요시위 아주 대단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2015년에 12월 28일 한일 위안부 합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것에 대한 많은 증거는 전체 우리 국민들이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요 집회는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 이후 매월 마지막 수요일 집회를 해왔는데 오늘이 19차 집회이다.
한평생 큰 짐을 짊어지시고 그토록 바라던 사과 한마디 듣지 못하시고 떠나신 김군자 할머니의 명복을 빈다. 할머니 한 분 한 분 떠나실 때마다 우리는 너무나 비통하다. 1991년 김학순 할머니께서 처음 피해자임을 밝히고 증언을 해오신 이후로 수많은 피해자 할머니들께서 끔찍한 기억을 되살리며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책임 있고 진정성 있는 사과를 일본 정부에 촉구해왔다.
오늘 집회는 범법자 처벌, 역사 교과서 기록, 추모비와 사료관 건립 등 7가지 요구사항을 외치며 물풍선 던지기로 시위를 이어가다 오후 1시 10분경 해산했다.
전법자 처벌, 역사 교과서 기록, 추모비와 사료관 건립이라는 7가지 요구를 다시 한번 상기하고 전면에 내세우고자 한다. 또한 한국 정부는 2015 한일 합의를 무효화하고 피해자의 뜻을 묵살하는 화해치유재단을 해산하고 일본이 전달한 10억 엔을 일본은 역사 앞에 사죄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김군자 할머니께서 매주 수요 집회에 나가 위안부 실상을 알리기 위해 노력해 오셨음을 잊지 않고 할머니의 유지를 받들어 굴욕적인 한일 위안부 합의를 전면 폐기하고 일본의 진심 어린 사죄와 법적 배상을 받아내는 길에 함께할 것을 다짐하며 우리는 아래와 같이 요구한다. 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범죄 사실을 인정하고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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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정부와 한국 정부는 2015 한일 합의를 전면 폐기하고 재협상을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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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정부는 재발 방지를 약속하고 일본군 성노예제를 역사책에 기록하고 가르치라! 가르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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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해치유재단은 해체하고 10억 엔을 즉각 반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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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17년 7월 26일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부산 수요시위 참가자 일동. 이상입니다.
잘못된 역사와 청산되지 못한 역사를 바로잡는 일이 저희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 위안부 할머니들의 이 피해를 널리 알리고 그분들의 아픔과 고통을 공유하면서 이걸 회복시키는 일이 저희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산 동구 초량 소녀상 앞에서 참여티비 김세윤 기자입니다.